안녕하십니까, 김상윤입니다.
새벽조교 외길 인생 이십오 년, 새벽녘 이 시간, 난 행복하다. 지금 이 순간. 오늘도 흔들림 없이.
자, 오월 삼일 월요일 새벽조회가 끝이 났습니다. 오월 팔일, 구일 출전 등록돼 있는 마필들 위주로 새벽조교 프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의 특징은 전주까지는 겨-, 어, 경주 적체가 굉장히 심했죠. 그래서 뭐 한 경주에 뭐 사십 두씩 출전 등록돼 있고 그랬는데, 이번 주에는 몇 개 경주를 빼고는 어, 어느 정도 좀 수월한 그런 편성을 만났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 편성이 쉽냐? 그건 아니에요. 편성은 어, 전주와 마찬가지로 아주 미세한 전력 차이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인기마에 연연하기보다는 소신껏 공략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해 보입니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팔일 토요경마 사경주입니다. 십오 두의 마필들이 출전 등록도 있죠. 아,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마필은 대한질주입니다. 아, 전경주 매직 이슈, 저 역시도 추천경주로 공략을 했던 마필인데, 음, 어, 상당히 좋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대로 유지가 돼 있고요. 아, 레이팅 삼십오로 꽉 차 있으면서 이번 경주 핸디캡의 기준마가 된 서해번쩍 이철 경기수 유지가 돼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마필들의 능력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어, 심지어 전경주 삼 위를 했던 에이피 파텍의 경주력, 아, 멀로 기수가 조교를 하는데 딱 그 정도 모습은 유지가 돼 있고요. 조이브라더는 오늘은 그렇습니다만 전주에 조이브라더의 전주의 조교 모습이 상당히 좋았었다라는 부분. 어, 울트라킹도 선행을 나설 수만 있다라면 상당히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여기에 최근에 연속 입성을 끌어내고 있는 나인아이도 딱 그 정도 모습은 보여주고 있다. 근데 확고한 우위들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곤혹스럽게 느껴지는데, 일단은 오늘 조교 모습으로는 어, 대한질주와 서해번쩍 어, 두 개가 괜찮았고, 전주에는 조이브라더가 괜찮았어요. 오늘 나인아이도 나쁘지는 않은데 지금 주력에서는 한 일마신 정도 모자랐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얼마만큼 더 성장을 갈 것이냐 하는 부분, 이 부분은 좀 고민이 돼요. 일단, 어, 대한질주와 서해번쩍 오늘 눈에 띄었습니다. 나머지들도 전력차가 아주 미세한 만큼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토요경마 오경주입니다. 십오 두의 마필들 출전 등록돼 있고요. 국내에서만 오 등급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이 경주는 오늘 조교를 보면 최고 캠프가, 아, 먼저 이제 이 경주의 핸디캡의 기준마는 디케이마루예요. 칠 조 마방의 디케이마루가 핸디캡의 기준마가 됐는데, 이 최고 캠프가 오십삼 점 오에, 그래서 레이팅 차이가 나다 보니까 빅타르 기수가 기승을 했고, 더욱이 암말이기 때문에 암말 감량이 들어갔죠. 어, 최근에 아쉬움을 한번 털어낼 수 있을 만한 이런 편성기를 만난 건 분명해 보여요.
원더풀 매직은 이철경 기수의 조교가 좀 평이하고, 어, 파크 윈, 어, 최원준 기수가 조교를 하다가 이혁 기수가 오늘은 조교를 했어요. 어, 딱 그 정도 모습 나쁘지 않게 유지가 돼 있고 선출이 자유롭기 때문에 딱 그 정도 모습. 근데 조교로는 딱히 마음에 들어오는 상황이 아니에요. 어, 회두령도 딱 그 정도 모습이고, 자, 야, 문제는 이제 코브라 볼을 좀 더 지켜보려고 했는데 코브라 볼을 오늘 확인하지 못해서 이 부분은 좀 그렇고, 어, 정정희 기수의 기분 러너도 걸음은 다 나왔습니다만 탄력감은 나와주고 있단 말이죠. 일단 최고 캠프에게 관심을, 최고 캠프가 원래 전주에 출전 등록되어 있었는데 쓰지 않고 한 주를 밀어서 나온다라는 부분, 아, 요거에 좀 관심을 더 보는데, 음, 나머지 마필들과의 전력 차이는 역시 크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신중하게 끝까지 체킹이 필요해 보이는 경주예요. 자, 오월 팔일 토요경마 육 경주입니다. 국내선마 사 등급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일 경주, 이 경주, 삼, 어, 이, 그 두 개 경주, 오 경주, 육 경주, 사, 아, 사 경주, 오 경주, 육 경주까지가 마찬가지로 거의 전력 차이가 아주 미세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경주예요. 십사 대 마필들이 출전 등록되기 때문에 출전은 수월합니다. 출전은 수월하고, 김동수 기수가 다시 한번 기승할 승급전의 글로벌 선도 조교 모습은 나쁘지가 않아요. 오십이 점 오인데, 근데 이게 삼 연승이라고 눈이 쏠릴 수밖에 없는데 이 전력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부분이에요. 어, 특히 이 가장 재밌게 좀 볼 수 있는 마필은 문세영 기수로 안장을 전격적으로 교체한 눈부신 한센이죠. 오조마방에. 어, 탄력감이 상당히 나와주고 있어요. 전경주의 추입으로의 가능성도 보여줬단 말이에요. 선행 일변도에서. 그렇다면 눈부신 한센의 가능성은 안장 교체로 한번 타진해 볼 만하고요. 라운 윌리엄스가 이십이 조 마방이죠. 어, 전경주 부진했습니다만은, 어, 다시금 살아나는 모습이 간헐적으로 추입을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라운 윌리엄스 나쁘지가 않고요. 음, 나머지들 중에서는 어, 백산선도도 상태는 올라오는데 조교가 조금 평이해서 항상 삼십사 조 조교가 딱 그 정도 모습이라 일단은 글로벌선 오늘 조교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김동수 기수가 상당히 의욕적으로 조교를 했고 부담량도, 어, 전경주 대비해서 한 삼 킬로그램가 빠졌기 때문에 좋은데, 눈부신 한센의 에, 저, 주행 습성의 변화와 더불어서 안장 교체, 이 부분을 한번 주목해 볼 만한 가치는 있다라고 보여져요. 자, 오월 팔일 토요경마 칠 경주입니다. 별정 B형 방식으로 이십이 두의 마필들이 출전 등록되어 있습니다. 어, 톱시드가 이제 전주에 출전을 못할 거라 말씀을 드렸죠. 출전을 할 수 없는데 조교를 했어요. 마방에서 확인이 안 되고 조교를 했던 것 같은데 여하튼 이번 주는 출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김정진 기수, 어, 뭐 오늘도 뭐 나쁘지가 않게 잘 유지가 돼 있는 모습이에요.
아, 전경주 기가 막힌 모습을 보여줬던 흥가기쁨. 아, 당시 이것도 추천경주로 공략을 했던 마필이죠. 흥가기쁨. 어, 역시 오늘도 조교 모습 상당히 좋아요. 어, 수영 조교. 어, 혹, 혹자가 그러더라고요. 사십팔 조는 수영 선수인가 보다고. 근데 그만큼 수영 조교를 오랫동안 시행하다 보니까 수영 조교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수영 조교를 많이 돌린다고 좋은 게 아니라 그거에 대한 노하우가 사십팔 조가 확고하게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흥가기쁨, 아, 상당히 좋습니다. 어, 럭키훈은 김용근 기수로 교체될 예정이에요. 전경주 아주 깡바닥에서 추입의 걸음이 남았던 럭키훈. 아, 그 다음에 계속해서 상태가 좋지 못하다, 상태가 좋지 못하다 말씀을 드렸던 마필이 데디코잔이죠. 그래서 출전을 계속 미루면서 안 나왔는데, 자, 오늘 하만식 기수가 조교를 하는데 최악의 상태 벗어났습니다. 다시금 호전세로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데디코잔도 이번에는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다. 켄터키 망치는 멀로 기수가 조교를 하고 있고요. 아, 그 다음에 공백기를 가지고 있는 대군 피닉스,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할 예정이에요. 팔 조 마방의 대군 피닉스, 아, 브이아이피 홀스랜드에서 휴양을 하고 돌아왔는데 오, 상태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음, 오늘 눈에 띈 마필은 톱시드와 흥가기쁨, 데디코잔 이 삼두가 아, 눈에 띄었습니다. 자, 토요경마 팔 경주입니다. 십육 두의 마필들이 출전 등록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루킹굿, 이십오 조 마방의 루킹굿이 전주에는 이제 출전을 못하는 거였고, 이, 어, 이번 주에도 지금 차주로 나왔어요. 근데 출전 순위가 사실은 언뜻 보면 출전 순위에서 밀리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루킹굿은 출, 출전 순위에서 밀리는 게 아니라 출전할 수도 있어요. 마방에서 checking을 못한 것 같아요. 그 부분을, 디테일한 거를. 아, 그래서 차주로 조교를 하고 있는데 아마 목요일날 출마표 뜨고 나면 금주로 출전할 거가, 할 거, 할 수 있기 때문에 할 걸로 보여집니다. 루킹굿, 아, 컨디션이 살아나고 있다. 근데 그 차주로 준비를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확고하게 올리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수요일, 목요일 이 출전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면 아마 강도를 더 올리지 않을까 이런 느낌 가지고 있습니다. 음, 오늘 훈련을 좀 강하게 했던 마필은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슬링스톤입니다. 구조마방에 전경주 주행 중지가 됐죠. 어, 낙마가 되면서 주행 중지가 됐던 슬링스톤, 어, 선행 선입 자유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천팔백 미터 이미 입상을 끌어냈기 때문에 슬링스톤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고, 어, 전경주 역시 슬링스톤의 낙마가 되면서 슬링, 슬링스톤의 뒷발에 배를 가격당하면서 꼴등을 해버렸던 금화의 크미, 이건 최악의 불운의 상, 불운을 맞은 거죠. 어, 슬링스톤이 낙마가 되면서 놀래가지고 어, 뒷발차기를 했는데 그 뒷발에 금화의 금이가 정통으로 가격을 당했습니다. 아, 그리고 완주를 했다는 게 희한할 정도예요. 여하튼 오늘 멀로 기수가 다시 조교를 하고 있어요. 어, 전경주 좀 살아난 모습을 보이는 바람을 그리다, 이십이 조 마방의 바람을 그리다. 이 정정희 기수 기승이 좀 걸리긴 합니다만 상태는 괜찮네요.
이십일 조의 원더풀 마리아는 김용근 기수가 다시 한번 기승 예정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대변화, 사십구 조의 대변화는 출전을 못하는데 열을 내고 계세요. 방춘식 기수가. 이것도 저 출전할 수 있는지 없는지 체킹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냥 금주인 줄 알고 열심히 조교는 하더라고요. 어, 이게 금주 출전을 못하고 이런 식으로 조교하고 다음 주에 나와버리면 젖산이 쌓이는 거를 어떻게 방지를 할지. 여하튼 오늘 조교 모습은 슬링스톤, 에크미, 금화 에크미, 에, 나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전 삼, 어, 저기 최근에, 에, 뭐죠? 아, 아, 루킹굿, 그 다음에, 바람을 그리다, 요 정도, 어, 이런 마필들.
경험해보세요. 들은 날과 안 들은 날의 차이. 여러분의 새벽 조교 궁금증을 날려줄 김상윤의 레이스 스토리.
토경마, 아, 일요경마로 넘어갑니다. 오경주 이십이 두의 마필들이 출전 등록되어 있는데요. 수영 선수들이 많아요. 수영 선수들이 많아요. 삼 전 삼 승의 파이언, 파이어하트 사십 조 마방에, 어, 김정준 기수가 다시 기승하는데 여전히 뭐 좋습니다. 여전히 좋기 때문에, 음, 충분히 늘어난 거리에서도 가능성을 한번 타진해 볼 수 있겠죠. 어, 수영 선수 최강 파티 육십이 바퀴 다비드 기수 삼십사, 이십칠 조 마방 다비드 기수가 기승 예정으로 보여지고요. 픽페이스 원래 전주 출전이었는데 전주 쓰지 않았죠. 조교도 설렁설렁하고 그것은 이번 주로 이미 의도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전주 조교를 안 했던 거 보면. 자, 김용근 기수로 교체를 합니다. 전경주 거세 후에 두 번째 경주로, 어, 이번에는 이제 거세 후에 세 번째 경주죠. 어, 전경주 멀로 기수가 아주 잘 타주면서 기쁨을 줬던 마필이죠. 어, 전경주 이제 외곽에서 고전을 냈던 동쪽 글로리. 자, 어, 게이트 조건만 좋아진다라면 한번 해볼만 하겠죠. 어, 사십구 조에 이번 경주 핸디캡의 기준만은 페더럴 캐시예요. 어, 이게 또 수영 조교를 했는데 문세영 기수란 말이죠. 지금, 어, 아연 기수가 계속해서 기승을 하면서 뭔가의 아쉬움을 남았고 계속해서, 어, 핸디캡의 기준마가 되죠. 왜냐하면 레이팅이 사십구거든요. 어, 국내에서만 사 등급에서 꽉 차 있는 레이팅이라면 웬만한 경주에서는 핸디캡의 기준마가 될 수밖에 없죠. 페더럴 캣 오십칠 킬로그램 더 이상 물러설 데가 없다. 이제는 문세영 기수를 기승시킵니다. 그럼 해보겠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라운 라이트맨, 최근에 입상을 끌어냈던 라운 라이트맨 이혁 기수 다시 기승 예정이고, 오늘 조교 모습은 파이어 하트, 어, 사십 조 마방의 파이어 하트, 최강 파티, 페더럴 캣, 라이언 하, 라이언, 아, 라운 라이트맨, 뭐 요 정도 순서대로 보면 그렇게, 거기다 동쪽 글로리까지. 빅페이스는 조교 모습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어요. 나쁘다라는 게 아니에요.
자, 혼합 삼 등급 천사백 미터로 펼쳐지는 국내선마, 아, 혼합 삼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로 펼쳐지는 일호 경마 육 경주입니다. 아, 마이티뉴가 전주에 출전을 안 했죠. 어, 전경주 후에 근육통이 삼 일 정도 있었는데 뭐 큰 이상은 없어 보입니다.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을 할 예정인데 객관적인 전력에서 우위는 가지고 있죠. 자, 오늘은 관리사가 조교를 했어요. 하지만 주말에 문세영 기수가 조교를 했던 이십일 조 마방의 프리맥스, 아, 문세영 기수가 지금 세 번째 기승을 하는데 두 번을 실패를 했거든요. 삼 세판 세 번째는 어떨 것이냐. 어, 전경주 출전을 할 수 없었는데 출전 준비를 했던 프로 함성 사십오 조 마방, 사십이 조 마방에, 어, 이번 주는 출전이 가능해요. 어, 십이 조 마방의 큐피드 미션은 이혁 기수가 기승한 예정이고요. 자, 일단 뭐 이스트반, 십이 조 이스트반은 다비드, 객관적으로는 아우, 그 다음에 저, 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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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에이스 롱고도 나쁘진 않은 모습이고, 솔리 마제스티 또 괜찮고, 일단 뭐 그렇다 하더라도 객관적으로는 마이티뉴와 프리맥스, 저는 프리맥스, 마이티뉴 일단 두 마필을 말씀을 드리겠고, 나머지들도 상태들이 괜찮아요. 십이 두지만 조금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일호 경마 칠 경주입니다. 이게 많아요. 삼십일 대 마필들이 출전 등록되어 있는데 뭐 눈에 띄는 마필은 한 마리가 있습니다. 한 마리가 눈에 띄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바로 그 마필은 전경주 데뷔전에서 어, 어, 아쉬움을 좀 가졌던 별나라 질주예요. 별나라 질주 십팔 조 마방. 자, 이게 출전 순위에서 밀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지만, 어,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이 별나라 질주는, 어, 출전이 가능하더라고요. 문세영 기수, 어, 요거 별나라 질주 눈에 띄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구조마방의 매직 페인터는 어떨지 출전 여부 좀 체킹해 볼 필요가 있겠고, 어, 장산 클리어, 이것도 수영 선수죠. 장산 클리어도 수영 선수인데 우에다 기수가 다시 한번 기승 예정이고요. 어, 글로벌 신화는 하만식 기수가 기승 예정입니다. 사월 팔, 구, 십, 삼 일간 좌전지 파행이 있었는데 뭐 전혀 이상은 없어 보였습니다. 하만식 기수 조교 잘 만들어 놓고 있고요. 나머지들 중에서는 그린 질주, 육조 마방의 그린 질주가 전경주 트랙 바이어스가 안쪽에 걸려 있을 때 안쪽 선행을 나가서 무너지고 말았죠. 아, 이번에는 정상적으로 온다라면 가능성이 있겠고, 최근에 아르폰스, 사십삼 조의 아르폰스가 보여주는 모습이 만만치가 않은데 또 편성이 될 만하면 조교를 안 올려요. 아, 참 답답할 상황이에요. 편성이 좀 세다 하면 조교 올리고 편성이 좀 될 만하니까 조교가 또 하는 둥 마는 둥. 상태는 굉장히 좋아요. 어, 하나 더 구조마방에서 매직 페인터가 안 나온다라면 최고 레이스가 있죠. 멀로 기수가 기승 예정인 전경주 뭐 깡바닥에서 엄청난 주입 능력을 보여줬어요. 아, 이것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눈에 띈 마필 별나라 질주입니다.
그 에이투제트도 사십구 조 출전을 못하고요. 이번에 내 생애 최고가 오십육 점 오의 최고 부중을 부여받았고요. 음, 이 정도 정리가 됐고요. 자, 팔 경주입니다. 십일 두의 마필들 국내에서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에서 자웅을 겨루게 됩니다. 마하거리, 십육 조의 마하거리 수영조교 마흔다섯 바퀴 오십육 점 오의 최고 부중을 부여받았어요. 어, 삼월까지 발급에 좀 문제가 있었는데 그게 해소된 모양인데 오늘 조교는 안 올려서 이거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고, 오늘 훈련 내용이 괜찮았던 거는, 어, 일 조 마방의 라운 샹젤리에요. 전경주 이 위로 승급한 마필이기 때문에 강공은 필연이고, 뭐 조건만 게이트만 잘 잡는다라면 선행이 가능하죠. 선행이 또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라운 샹젤리 볼 수 있겠고요. 큐피드 비상은 다비드 기수, 어, 그레이스퀸, 육 조의 그레이스퀸도, 어, 전경주 외곽에서 부진했습니다만은, 어, 승급전이고 외곽에서 부진했습니다만은, 어, 다시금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일단 라운 샹젤리가 오늘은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줬네요. 자, 일호경마 구경주입니다. 십사 두의 마필들 출전 등록돼 있고요. 요것도 자칫, 어, 전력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은 경주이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여요. 일단 뭐 썬더윈드가 오십칠 킬로미터 삼십사 조 마방에 안토니오 기수가 다시 한번 기승하는데, 이건 안토니오 기수가 전경주 진짜 잘못 탔죠. 너무 서둘러 버렸어요. 중반에. 아, 초반에 안 나온다라고 하니까 오백삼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다 보니까 초반이 좀 굼뜨다 보니까 중반에 무브먼트를 걸어내면서 선두권에 나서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종반 금성에 있으게 덜미를 잡히고 말았단 말이야. 이거 전개에서 미스가 났던 썬더윈드. 음, 일단 천칠백 미터 적응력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만큼, 음, 나름대로의 가능성이 있겠고, 금성 에이스가 이제 전경주처럼 다시 한번 깡바닥에서 올라올 수 있을 것이냐 하는 부분이 관건이에요. 뭐 능력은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스타블레이드, 그 전경주 삼 위를 냈던 스타블레이드도 유지는 돼 있는 그런 모습. 아, 그 다음 티케이 파이어, 티케이 파이어, 삼 조 마방의 티케이 파이어도 되는데, 아, 지금 전력으로는 뭐 그렇게 강한 전력은 아닙니다만은 뭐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어요. 자, 오늘 조교로는 썬더윈드가, 어, 다시 한번, 어, 다시 한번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다. 아, 역시 끝까지 이 경주 살펴봐야 돼요. 자, 일호경마 십 경주입니다. 십육 두의 마필들이 출전 등록돼 있습니다. 어, 아이언삭스가 오십이 점 오로 부담정이 내려가죠. 전경주에는 이제 레이팅이 꽉 차 있어서 부담정이 높았던 거고, 문세영 기수 다시 기승합니다. 워낙 여유 있던 거는 뭐 구마신 차이로 이겼으니까요. 자, 이번에도 뭐 선행을 충분히 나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선행이라면 그냥 돌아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선행 상대마라고 해봐야 흥행질주 사십팔 조 뭐 나쁘지가 않아요. 이것도 수영 선수죠. 수영조교 아흔두 바퀴, 지금까지 구십이 바퀴, 오늘까지. 이번 주 넘어가면 아마 백 바퀴 넘길 것 같아요. 흥행질주 수영선수, 어, 전경주 추자경주로 공략을 했던 마필이죠. 여하튼 뭐 나쁘지가 않습니다. 어, 이번엔 선행이 힘들죠. 아이언삭스 어, 좋았고요.
최근에 좀 아쉬웠던 갤럽 컬린이 박태종 기수로 교체될 예정인데 어 이거 괜찮은 모습이네요. 오늘 어, 조교 모습으로 괜찮았던 거 아이언삭스, 갤럽 컬린, 흥행질주 이 삼두가 괜찮았고요. 어, 서울의 별은 출전 등록돼 있으면 출전 못해요. 어, 조은이가는 조한별 기수. 금화홀섬은 음, 역시 뭐 문세영 기, 아니 저기 저기 하만식 기수가 다시 기승 예정인데, 여하튼 뭐 아이언삭스, 갤럽 칼린, 흥행질주 이 삼두가 오늘은 눈에 보였습니다. 자, 수요일날 새벽조교 플러스를 통해서 여러분들 다시 보강하고 어, 좀 더 보강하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과천 새벽조교 월요일 후에 김상윤이었습니다.